그 도주했던 그 대사가 이제 사의를 표하고 다 끝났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천만의 말씀입니다. 이제 시작입니다. 그분은 중간 고리일 뿐입니다. 아래가 있고 위가 있습니다. 이제 아래 조사도 다 안 끝났는데 사의만 표하면 다 끝났다고 생각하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. 박대령 재판에도 증인으로 나와야 하고 본인도 공수처의 그 수사를 받아야 합니다. 맨 윗선까지 결국은 올라가게 됩니다. 특검법을 만들어서 반드시 추적을 해야 합니다. 어느 그 유튜버에서 보니까 어떤 할아버지가 생으로 사람을 잡느냐고 그렇게 표현하는 걸 제가 들었습니다. 수사를 잘하려고 하는 사람을 음, 생으로 오히려 잡아가지고 처벌하려고 하는 그런 정부가 어디 있느냐라고 아주 굉장히 진노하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. 제가 봐도 그렇습니다. 진노했다는 말 한마디에 판이 완전히 뒤집어져 가지고 엉뚱한 사람을 지금 구속까지 시키려다가 구속은 안 됐지만 지금 재판을 하고 있습니다. 언론에 보도가 안 돼서 그렇지 그 지금까지 나온 진술만 해도 그 사건의 전모가 거의 밝혀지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이정섭 대사 전, 대, 전 대사죠. 전 대사는 반드시 수사를 받아가지고 진실을 밝혀야 됩니다. 본인이 스스로 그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. 그래야 본인도 살고 사건의 전모도 다 밝혀지게 됩니다.